관찰도 잘 하시는데 일단 예.
관찰은 이제 나는 소, 소는 안 보지.
네, 예, 저 자료로서 일단 스마트폰으로 날라오는 걸 다 보시네.
이게 구백오십 번인데 성적도 좋고, 아, 제일 너무
예. 체형도 좋네요. 지금 예. 엘리트 카우가 지부장님 집에 열일곱 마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엘리트 카우 후대축들이 오십일 마리네요. 엘리트 카우 후대.
슈퍼 세발이.
예. 그리고 여기 칠한 데 있죠.
네.
이 세 마리는 슈퍼 엘리트 카우 초우량암소 세 마리를 보유하고 계십니다. 초우량암소는 지금 전국에 보자 삼백이십구 두가 있고 그 중에서 팔십삼 마리가 경남에 있네요. 경남에서 제일 초우량암소 많은 데가 거창군 스물한 마리, 그리고 거창군의 초우량암소 보유 세 마리 가장 많이 보유하신 분이 지금 오늘 온 최동윤 전 지부장님이십니다. 지금 성적들도 한번 보겠습니다. 성적들이 등심들이 특히 많이 크고,
그, 저, 뭐, 내가 몇 년 전에, 그, 정액을 어떤 종류로 해야 되려고 내가 신철규 부장님한테 상의를 한번 했거든, 그죠?
예, 네, 예, 예.
그 신철규 부장님이 그때 등심 쪽으로,
특출나게 지금 보면은 등심이 백삼십육, 백십구, 백오, 백십팔, 암소들도 막 백십팔이 나오고 특징적으로 많이 차이 나네.
그때, 그때 등심 쪽으로 많이 했어요. 지금도 등심 쪽으로 하고, 등심하고 또 육량하고 연관이 있잖아, 그죠?
예, 예, 네. 그 초우량 암소를 가장 많이 경남에서 보유하고 계셔가지고 그 창이 멀어서 자주는 못 왔지만은 항상 지부장님 뵙고 싶었습니다.
나도 소 키우면서 처음에 앞서가는 농가들 어떻게 하면 따라가려고 이걸 내가 나름대로 노력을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내가
네, 네. 사장님이 그, 그, 그 경지에 올라와 있지.
선, 선두그룹에 가 있는 거야.
네. 사장님, 그, 그, 뭐지? 발전 관찰을 하는 거 스마트폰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
아, 아, 그거.
예. 번식은 문제 없습니까?
번식.
예.
번식은 번식 관리는 카우매니저.
예. 예.
<laughs>
카우 매니저. 예, 예.
이거 뭐 나는 지금 그저 농, 우리 본 농장하고 한 사 킬로미터 좀 있잖아, 그죠?
예. 그렇죠.
나는 소를 안 보고 이거만 보지, 애만 보고, 아, 스마트폰 <laughs> 이것만 아침에 일어나서 보고 점심 때 한번 보고, 그러면은 발정은 다 찾아졌어요.
예. 스마트폰 앱으로. 예. 네. 정확도는 사, 사, 만족할 수준까지 올라와 있죠.
수태율도 좋고, 어, 수태율 좋고.
예. 예. 언제부터 카우 매니저 이거 하셨습니까?
이제 이 년 됐어.
이 년 됐어요.
그렇게 이제 나한테도, 나도 이제, 어, 카우매니저에 대한 데이터를 캐더라.
예, 예.
어, 그게 이제 어느 시기에 수정시키고, 이제 이게 내 나름대로 그게 이제 노하우가 다 있었지.
예.
그래서 수정은 수태율 좋고, 또 이제 보통 이제 하, 다른 사람 하듯이 새끼 놓기 전에 한 달 전에 비칸톨하고 미네졸, 미네랄 쪽으로 주사 한번 놔주고, 새끼 놓고 나면은 또 한 번 더 놔주고, 또 한 이십 일 있다가 또 비칸톨하고 또 미네졸하고 한 번 더 놔주고, 이러다 보니까 뭐 발정은 제대로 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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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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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찰도 잘 하시는데 일단 예.
관찰은 이제 나는 소, 소는 안 보지.
네, 예, 저 자료로서 일단 스마트폰으로 날라오는 걸 다 보시네.
이게 구백오십 골인데 성적도 좋고, 아, 제일 너무 예.
예. 체형도 좋네요. 최신식 스마트폰을 쓰시네요.
제일 처음엔 이거다.
예.
응? 응, 이거.
제일 첫 번째 메인 화면이 발정 올소들 관찰하라고 보이네요.
응.
이 수정은 사, 어, 수정,
나는 저 뭐고 나는 카우매니저 이걸 넣고 나서부터는 소 발정 소를 안 쳐다보지.
네. 아, 이 자료만 쳐다봐요?
이거 핸드폰만 쳐다보지.
예.
핸드폰을 쳐다보고 수정 적기 여기 이제 파란기 발정 그래프거든요.
예.
빨간 거는 활동성이고 이 파란 선이 사 정도 이짝까지 이까지 오면 요, 요때 이제 이게 발정이 이제 올라가는 중이래요.
예. 예, 지금 사 올라왔네요. 예.
나중에 되면 이게 떨어지거든, 그죠?
예.
그러면 여기 연두색, 옅은 연두색이 있을 때, 그죠?
예.
그때 이제 수정시키죠. 수태율이 좋고,
예.
일일이 그 농장마다 농장이 지금 뭐 축사가 네 군데인데 발정 그거 어떻게 다 봐? 못 본다.
그, 다 볼 수, 그, 그, 그 씨씨티비가 있다 그래도 다 볼 수는 없죠.
아, 아, 씨씨티비 머리 아파.
예. 그러면 집에 있는 소들은 다 달려 있어요?
딱, 이제 아니, 이제 그거는 이제 발정 올 시, 아, 시, 색 분만 했을 때, 그 분만하고 한 이십 일 있다가 이제 달아주죠.
번식우들은? 임신, 예. 네. 아, 달아줘요?
어, 기어 달고, 또 그 떼고, 또 다른 데 옮겨주고, 옮겨주거든요.
예. 예. 아, 그러면 임신된, 이게 확인된 소들은 계속 달고 있을 필요 없이 내가 봐야 될 소들한테 계속 뗐다 붙였다 하는 건가요?
그렇지, 그렇지. 그 다음에 이제 또 처녀소들, 또 저, 어, 십삼 개월 되면은 달아주죠.
예. 십삼, 사 개월 된 애들. 예. 아, 장착하고 풀, 탈착은 간단해요?
내가 기표하는 거 똑같아.
예.
잘라서 이거 가위로 카트하면 되고.
예.
나는 이제 기표 찍는 거 여기 찍어주고.
아, 그대로 찍으면 돼요?
예.
그거는 개당 가격은 얼마 정도 듭니까?
그거는 지금 한 개, 한 개 다는 이십만 원인데, 그거 이제 또 이게 뭐 컨트롤하고 이러는 그게 있어요.
예. 예.
그거 하, 그거 하면 이제 가격이 좀 있지. 그거 가격은 내가 뭐 지급, 나는 그때 백, 백, 어, 그, 어, 그때 한 백, 열두가 번식인데,
몇 개 정도 사이즈 사장님, 이 두수에서는? 예.
한 오십 개 샀나?
음, 계속 돌리네요.
오륙십 개 갖고 다 돌리죠. 예.
이 딴 것, 딴 것들도 볼 수 있어요. 이제 수정해야 될 소들, 다른 소도 한번 보죠. 얘들이 떨어졌을 때 집어넣네요.
그렇지. 이제 요거, 요, 발정이 오면 요, 요렇게 떠요.
예.
요거는 이제 발정이 아주 미약하게 온 거.
예.
요런 거는 이제 안 시키죠.
아, 아직 그래프가 수치까지 안 올라가네요.
어, 이거는 이제 그냥 가발정 멜로 이제 그거 몇 번, 몇 번 올라타는 거지.
예. 예, 예.
빨간 게 이게 이제 팍 올라가면은, 어, 이거 봐, 이거 쭉 올라가잖아, 그죠?
활동성이 많은 거네. 예. 예, 많이 걷네요.
어, 이건 이제 발정 온 거지. 그 다음에 파란 거 이거는 이제 자자.
아, 저, 예.
이래 소가 이제 이래 씹는 거 있잖아, 그죠?
저작, 예, 예, 예.
어, 저자, 어. 그게 이제 발정이 오면 툭 떨어지죠. 지금 떨어지잖아, 그죠?
음, 식욕 감퇴, 그걸 말하는 거죠.
음, 그렇지, 그렇지.
활동성은 높아지고, 네.
음, 그렇지.
체온, 체온 쪽은 없어요?
체온은 이제, 저 젖소들은 체온까지 하는데, 그래가 질병까지 감지해내는데, 나는 이제 그거 빼고 이십만 원, 그거까지 하면 이제 삼십만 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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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이걸만 해도 사장님은, 네.
아니, 나는 발정만 체크하니까.
수정은 직접 하시고요.
수정은 수정사.
수정사가 사장님은 대신에 정액만.
나는 정액 확보해가지고 수정사가 직접 넣고,
네. 어떤 걸 넣으라고는 말씀을 해주십니까?
그건 이제 종축개량협회 앱을 보고, 그 이제 내가 몇 번, 몇, 몇, 내게 있는 정액 몇 번 열라 그러면 지가 그걸 꽂아줬죠.
네. 네. 아, 계획교배를 딱 제대로 하시네.
아, 기억했다. 그러니까 뭐 근침도 잘 안 되고,
네.
채, 이제 제, 나는 정액만 확보하면 되고,
그러니까 그, 그렇네요. 가장 옳은 방법을 하고 계시네.
그 이제 내 생각은 내가 한우 이걸 뭐 많이는 안 하지만은
네.
내가 한우를 키우면서 또 남한테 또 도움이 될 수 있고로 난 그래 생각하고 소를 키우거든요.
예.
그 대신에 내 소는 제일 가격이 좋게 나올, 나올 수 있도록 내가 키우고,
예, 경매시장에서도 최고가 많이 기록하시죠?
나머지 얘기는 이제 수정사도 벌어먹고 또 사료 배달하는 사람도 벌어먹고, 어, 이런 생각 가지고 <laughs> 소를 키우죠.
예. 네. 예.
내가 수정도 하고 또 사료도 실어 나르고 다 하려고 그러면은 나도 힘들고 또 내가 또 뭐 사회적으로 기여할 건 없지만은 또 뭐 그런 생각은 가지고 있어요.
예. 예. 혼자서 그러면 지금 일하고 계십니까?
그렇지.
그거는?
혼자 한 백두, 일 년에 한 백두 정도 분만하지.
예. 다 전량 대부분 경매시장을 나가시네.
전부 경매시장.
예.
아마 그 청소는 우시장이 제일 많이 출하할 거야, 아마.
예.
번식하고. 새끼 약것도 경매시장에 나가고, 새끼 안 나가는 것도 경매시장에 나가고.
예. 다음에 이, 이쪽 지부장님 혈통을 사시려면 그냥 경매시장 가서 분양받아, 낙찰 받아 가면 되겠네.
그렇지.
저도 이 초우량암소가 제일 많은 지부장님을 한번 찾아는 뵀지만은, 아, 이거 언제 기회가 되면은 한번 찾아뵈야 되겠다 이런 생각인데, 오늘 심사 왔을 때 한번 대화를 나눠서 저도 좋네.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카우매니저 이거는 추천할 만한 하십니까? 이제 번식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
추천을 할 만한데요. 이거는 이제 뭐 틀리는 게 없어.
예. 예.
정확한데 처음에 이제 비용이 좀 들어가니까.
그렇죠.
음, 비용이 들어가니까.
근데 그 사용 기간은 얼마나 되던가요?
요거는 뭐 오 년은 보장이지.
오 년?
오 년.
그러니까 다른 분들은 지금 이거는 기에 부착형이지 않습니까?
그렇지.
예, 근데 다른 목걸이형이 있고, 그리고 이 위 안에다 집어넣는 그 위 안에 집어넣는 거 생각보다 막 우리 팔, 팔뚝만 하더라고요.
목걸이. 음. 미안해. 칩이 있지. 응.
이 저는 쪼매난 주먹만 이게 고-, 뭐 감자만 할 줄 알았더니, 근데 그거는 도축장에서도 계속 그게 나온다 그러던데, 예, 나오는데 그거는 기 부착형은 지부장님처럼 이렇게 옮겨 딴 소한테 쓸 수가 있어서 활용성이 좋은데 그분들은 그게 안 되더라고요.
야, 거기 나오지. 그렇지. 음. 음, 그렇지.
신중하게 먹일 소들은 결정을 해야 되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이게 목걸이 형은 스타전에 이제 고래 되면은 이게 막 이래 느들 했잖아, 그죠?
네. 네. 네네.
떨어지는 수가 있고, 또 물론 이제 기표 이것도 스탄전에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떨어진 수도 있어요.
네.
그러면 그 주가지고 다시 꼽으면 되고, 그런 건 또 간편한 점도 있어요.
떨어질 수는 있죠. 예. 예.
간편한 점이 있고.
처음에 이거를 선택하게 된 계기는 있습니까?
나는 이제 농장이 이제 뚝, 뚝 떨어져 있잖아, 그죠?
그렇죠. 예.
어, 사 킬로미터, 어, 사 킬로미터 이렇게 떨어져 있으니까.
거리가 있죠. 한 시, 시, 예. 예.
발전 발견 못 하잖아, 그죠?
그렇죠.
그래서 나도 이제 실험 삼아 했는데, 의외로 성과가 좋아요.
예. 아. 대부분 번식 전문 농가들은 발증 관찰, 수태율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고, 송아지 설사는 그 다음 문제지만은 아까 식사하시면서 얘기도 백신을 놓으면 확실히 뭐 예방 효과가 확실히 탁월하지 않습니까? 예.
예, 나는 이제 그 백신을 두 번 해주는데, 사 주, 팔 주 이래 해주는데, 그 백신을 함으로 해서 송아지 설사 안 하고, 설사를 또 안 하면은 또 어미소 비씨에스를 분만하고도 그대로 가져가거든, 그죠?
네. 네. 예.
설사하면은 살을 또 작게 먹이는 농가들이 있거든요.
네.
설사를 안 하면은 그 비씨에스를 유지하면은 발정이 또 잘 오거든. 내가 이제 소를 해보니까 뭐 새끼 놓고 소가 살이 빠진 소는 발정이 잘 안 와요.
네.
살이, 살을 그대로 유지해가지고 수정시킬 때까지는 그 살을 유지해 갔을 때 발정이 또 잘 오더라고. 잘 오니까 그 영양 상태가 좋아야 되니까, 그죠?
네.
어, 그걸 이제 할 수 있는 게 이제 그, 그 나는 스크가드를 쓰고 있는데 그 백신이고, 내 이 소를 키우다 보니까 백 미터, 아, 저, 뭐, 천 미터 마라톤 선수들, 아, 천 미터가 아니고 마라톤 선수들 있잖아요.
네.
그죠?
네네.
구간, 구간, 뭐, 어느 구간에 가서는 또 뭐 어떻게 뛰고, 또 달리기 전에 또 음식도 어떻게 어떻게 하듯이 그 구간을 정해주듯이, 정해 갖고 있듯이 소도 구간별로 딱딱 그것만 해주면은 번식 다 이거 힘들어 하는데 나는 번식이 너무 재밌어.
예. 예. 네. 네.
설사 잡아내고 발정 제대로 오고로 하고, 발정 제대로 오고로 하는 거는 또 분만하기 전에 비칸톨 삼 씨씨 놔주고 미네졸 오 씨씨 놔주거든, 어미소한테요.
예. 예. 어, 분만 얼- 얼마 전에요?
한 달 전에.
한 달 전에. 예.
어, 그 다음에 분만하고 나면은 다시 비칸톨 삼 씨씨 놔주고 미네졸, 그 보면 아연이라든지 뭐 철, 철분 이런 거 들은 거, 철 같은 거 들은 거 이걸 주사를 놔주거든요.
예. 예. 예.
그럼 이십, 이십 일 있다가 또 분만하고 나 이십 일 있다가 한 번 더 놔줘요.
네.
그러면은 아, 분만 후에 분만할 때 한 번 놔주고, 분만, 아, 분만 전, 분만, 분만 직전, 그 다음에 이십 일 있다가 또 한 번 더 놔줘요.
아, 분만 후에. 예, 예. 예, 예. 네. 전. 예.
그러면은 발정도 강하게 오고, 어, 발정이 다 와요.
발정이 강하게 왔네.
거의 다.
네.
다 오니까 내 거 이 수능 자료 보면은 내가 한번 보여줄게요.
예. 예.
이 앞에 것도, 요새 나온 것도 있는데,
네.
여기 오월 이십육일 같으면은, 어, 이거 이렇게 뽑은 건데, 새끼가 분만한 것이 사월 십칠일 날 분만했잖아요.
예, 오월 달에 이렇게 뽑은 거네, 올해. 예.
그죠?
예.
그래, 이걸 보면은, 이게 수정시킨 게 그 자료거든요.
예.
그러면은, 여기, 여기 한 마리 이제 빠진 게 있네. 요거 삼월 달께 이제 삼월 이십칠일 날 안 시킨 게 있잖아.
네, 네.
그죠?
예.
그 다음에 나머지는 다 시켰잖아. 그죠?
다, 예, 예, 다, 이, 그, 그때 감정했던 게 같네. 수정시킨 거네. 사월 달 넣고 유월 달 수정 들어갔다는 거네.
그렇지.
두 달 만에.
유월 두 달 안에 다 이 밖에 다 들어가는 거예요.
예, 예,
다 발정이 다 오는 거라.
예.
그러니까 이거는 사월 이십오일 날, 오월 달에 나는 오월 달이잖아, 그죠?
예.
유월 칠일 날.
예.
그만큼 발정이 잘하는 거예요. 난 이걸 체크를 다 하니까, 이제, 다른 농가들은, 뭐 잘하는 농가는 또 잘하겠지만은, 나 같은 경우에는 이걸 이력제에다가 이렇게 다, 이력제 한 달에 한 두 번 빼거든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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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개배 가셔가지고, 예.
아, 이래가지고 여기에다가 이제 분만 날짜를 다 찍으면은, 이제 빠진 날짜잖아, 그죠?
예. 예, 예.
여기 새끼가 안 들어가고, 그죠?
여기, 여기에 최근에 송아지 난 것들이 있으니까, 네, 예.
음, 그렇지. 요 빠지는 게 있잖아, 그죠?
예.
요것들을 이제 또 관리를 또 별도로 하지요.
예.
어, 별로 없어.
예.
그죠?
다들 두 달 안에 다 수정이 들어가네요.
수정은 다 오는 거예요.
네.
수태열은 이제 또 다르지, 그죠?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이래 하니까 공태가, 자기 소가 공태가 됐는가 안 됐는가 확인되잖아.
그렇죠. 전체 우리 번식 두수 중에서 출생한 지, 분만을 한 지 두 달 안에 만일에 체크 번호가 없다, 내가 날짜가 없다, 그러면 그 애들은 발정이 안 왔든지 번식에 문제가 있으니까 제가 확인해야 될 소들이니까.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공태 발견을 다 한 거죠.
예.
그래서 다른, 이제 내가, 내가 만나본 뭐 많은 농가들이 자기 소가 공태가 아닌 것도 모르는 거예요.
예.
그냥 돌아가는 거예요.
어떤 농가, 예, 예, 공밥을 먹고 있는 소들이 있죠, 있을 수 있죠.
어, 이, 있는데 그걸 주인이 아는 거하고 모르는 거하고는 또 차이가 많거든, 그죠?
예. 예. 그렇죠.
어, 이게 나, 나 같은 경우는 이래 하니까,
아, 이력제를 뽑아가지고 최근 분만일이 있으니까 그 다음에다가 수정 일자를 항상 체크를 해주시네.
어, 이렇게 새끼 놓고, 첫째 설사 안 하고, 송아지 설사 안 해야 되고, 안 하도록 키워야 되고, 그죠?
예. 네. 번식에서 가장 중요한 거죠.
물론 이제, 어, 분만도 중요하지.
예. 예.
분만도 중요하고, 그럼으로 해서 이제 또 영양, 어미소 영양 상태가 좋음으로 해서 발정도 또 잘하고, 또 그쪽 가다가 뭐 영양제, 비타민이라든지 또 미네랄 이런 거 주사를 놔주고, 또 첨가제도 먹여주고, 그쪽으로 나는 투자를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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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뭐, 호르몬제는 거의 안 써요.
그리고 호르몬제를 한번 쓰게 되면은 계속 다음 분만 하게 되면 또 써야 되는 이제 내성 이런 부분을 걱정하시는 분들이 생각외로 고수분들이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혹시 이제 낭종 오면 그때는 이제 호르몬 한번 쓰지요.
예.
나머지는 호르몬제는 안 쓰고 이 방법으로 계속 끌고 나가요.
예. 알겠습니다. 오늘 지부장님 잘 배웠습니다.
아이고, 빼고 뭐.